열심히 살아도 일은 꼬이고 아무리 애써도 앞이 막힌 것 같은 날들. 부처님께서 이렇게 비유하셨습니다. 무거운 돌을 품고 물을 건너려는 자는 결국 물속에 잠기느니라. 우리가 품은 그 돌은 무엇일까요?
나무 대방광불화엄경용수보살 약찬게 남모 환장신계
바로 우리가 쌓아온 업입니다. 한순간의 화, 질투의 마음, 원망의 말 한마디가 쌓이고 쌓여 우리 인생의 물길을 막아버립니다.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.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
인법신 현재 설법노사나 석가모니 제열애과 주현재리래세 십방일체제대서
스스로 지은 업은 스스로 풀 수 있느니라. 그 열쇠는 생각보다 가까이 있습니다. 하나, 불평하던 입술을 감사의 말로 바꾸십시오. 둘, 날카로웠던 말 대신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십시오. 셋, 하루를 마칠 때 손을 모으고 오늘 하루에 감사하십시오.
근본화엄전법요한 해인삼매세여보 현보살제대중 신중신중신중조약신
이 작은 실천이 쌓인 업을 조금씩 녹이는 성스러운 불씨가 됩니다. 오늘 밤부터 시작해 보십시오. 잠자리에 들기 전 조용히 마음속으로 말해보세요. 오늘의 무거움을 내려놓습니다. 오늘 쌓인 업을 정화합니다.
주성신중주지신주
그 한마디가 당신 마음의 문을 열고 막혔던 삶의 물길이 다시 흐르기 시작할 것입니다. 부처님의 자비가 항상 함께 하시기를.
산신중주임신주약신중가신주수신중주화신
나무아미타불 곤세음보살.